시청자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동영상을 보면 이렇게 하단부에 구독이라는 워터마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구독 버튼 누르면 영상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구독을 할 수도 있고 전체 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이 구독이란 마크를 하지 않았다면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구독이라는 워터마크가 표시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아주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우선 채널 맞춤 설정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채널 맞춤 설정에서 레이아웃, 브랜딩, 기본 정보, 브랜딩을 먼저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브랜딩에서 아래로 쭉 내리면 동영상 워터마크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오른쪽 하단 부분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들어갈 이미지는 150 곱하기 150 픽셀의 이미지가 권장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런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고 또 제가 추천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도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업로드를 클릭합니다. 그럼 저는 이제 구독이란 버튼을 이 바탕 화면에 넣어놨기 때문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열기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러면 이렇게 구독 버튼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 동영상 워터마크의 표시 기간이 나옵니다. 표시 기간에서 물음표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디에 표시를 할 것이냐, 동영상 끝에 워터마크를 표시할 것인지, 맞춤 시작 시간에 구독이란 마크를 할 것인지, 전체 동영상에 표시를 할 것인지. 그래서 저는 전체 동영상에 표시했습니다. 이렇게 표시를 하면 제가 지금까지 올린 모든 동영상에 이렇게 워터마크가 구독이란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나면 이 부분을 게시를 눌러줍니다. 그럼 변경사항이 게시되었습니다 하고 채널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아까 없던 구독이란 마크가 이렇게 하단부에 활성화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도 실제 활성화되었는지 한번 5일 전에 이 영상 올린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광고가 나오네요. 광고를 클릭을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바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독이란 워터마크가 활성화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쉽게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 워터마크를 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구독이라는 워터마크를 활성화해 가지고 본인의 동영상을 여러 시청자들한테 소개해주고 더 많은 채널의 발전을 할 수 있도록 하기를 권장해 드립니다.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